안녕하세요. 시골 촌부입니다. 음, 제가 뭐 시작 전에 좀 잠깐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게, 그, 이제 제가 선거인수, 투표수 데이터를 취합한 사람으로서 이제 가만 생각해 보니까 뭐 하도들 그 부정선거를 얘기를 하시고 뭐 방향을 못 잡고 이쪽 저쪽 뛰어다니는 모습이 좀 안쓰러운 것도 있고 해서 감히 그 제일 큰 수 안에 뭔가 부정이 있었다면 흔적이 남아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서 알량한 뭐 엑셀 지식 좀 가지고 도전을 했다가 뭐 숫자는 뭐가 만들어지는데 그 의미를 제가 해석하기도 능력이 안 되고 뭐 이제 막상 그, 그 의미를 제가 주장하면서도 이게 맞나 싶은 생각도 들고 해서 어 그러다가 아, 이건 아니다. 이건 내가 괜히 어설프게 에, 그 제, 제시를 하고 해가지고 괜히 좀 피로감만 들이고 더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깔끔하게 포기하고 변호사님께 그 영상을 내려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동안에 그, 그 영상을 보면서 뭐 귀한 시간 뺏긴 거 죄송하고요. 혹시라도 그 내용에 잔상이 남아서 좀 얘기를 좀 더 해보게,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분이 있으시면 제가 채널을 개설해 놨으니까 어, 어떻게든 뭐 이제 연락을 이어갈 수 있는 뭐 그런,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기왕 이제 제가 시작했던 거, 이 선거제도 지금의 문제점을 좀 지적하고 이렇게 개선하면 좋겠다는 이제 주제를 잡고 몇 가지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지금 이제 이후로, 이전의 것도 그렇고 이후로도 그렇고 올리는 몇 가지 시리즈에서 시골 촌부라는 이름으로 어, 방송, 이제 영상 만들어진 거를 뭐 순서 없이 이거저거 보, 보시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가, 갖고 어, 부정선거도 얘기하고 있고 뭐 그런가 보구나, 그렇게 느낌을 가지실 수 있게끔 의도했던 거니까 그 선거제도 개선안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제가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오늘은 그, 그, 그 개선안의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투표용지를 제가 어, 대략적으로 그려갖고 나왔는데요. 이 이미지를 좀 설, 설명을 들으시면, 아, 이런 기능을 하겠구나, 예? 뭐 그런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이어가 보면 가장 핵심 부분이 이 부분, 이 부분이 투표지고 이 부분이 어, 선거인 뭐 확인표라고 할까요? 그냥 확인표라고 하시죠. 뭐 이 투표지와 선거인 확인표를 기존에는 왜 그 당일 선거지에 보면 이렇게 절취해 가지고 선거하러 가면 절취해 가지고 요거는 별도의 함에 넣고 이게 투표함으로 가고 그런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개념을 그 이제 제가 제안하는 안에서는 사전선거 개념이 없어지니까 관외든 관내든 한 장소에서 자기랑 가, 가장 가까운 그 투표소에 가서 투표를 할 수 있는 방식이니까 그 상황에서 어떻게 에, 요 당일 선거에 좀 방식을 어, 전용해서 어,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고 하는 답을 얻었습니다. 요 중간에 절취선이 들어가는 거예요. 뭐 요즘에 프린터 기술이 저 워낙 좋으니까 프린터 내에 이렇게 절취선을 넣는 기능을 넣어서 뭐, 뭐 안 된다면 선으로만 표시를 해도 괜찮죠. 자를 대고 잘라도 되고 칼로 잘라도 되고. 아무튼 음, 이렇게 분리됐다는 게 또 핵심이고, 어? 이 부정, 이 바코드가 뭐야? 예? 이 저 부정선거 이러면 이게 그 저기 아이콘 같은 거였는데 큐알코드나 바코드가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거를 활용, 활용하자는 쪽으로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뭐 좀 이따 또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바코드 들어가고 절취선 들어가고, 어 그리고 여기 이 이제 성, 어, 투표소하고 개표소를 동시에 하게 되면 관내 관외 구분이 없게 되니까 이걸 이제 투, 저 개표하거나 뭐 이런 과정에서 사람 눈으로 뭔가 이 투표지의 전체 그러니까 일관해서 볼 수 있는 이런 텍스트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거를 적자고 한 겁니다. 아예 인쇄를. 이게 이제 서울 종로에 있는 투표소에서 대전 서구, 아, 그러니까 대전 서구을에 거주하시는 분이, 아, 주소지를 두고 있는 분이 서울 종로에 들렀다가 투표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서울 종로 투표소에 해당되는 관할 선관위 이름하고 이제 해당 지역구명을 아예 텍스트로 이제 개표하거나 뭐 하는 과정에서 쉽게 눈에 띌 수, 띌 수 있게 이렇게 텍스트로 표시하자는 게 조금 기존이랑 달라졌으면 달, 어, 다르면 달라진 부분이고, 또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지금 바코드에 보면 뭐 제가 이미지를 의도적으로 좀 찌그리고 늘어뜨리고 했는데 여기 일련 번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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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것만 보면 뭐 텍스트가 들어가는 거 빼고 나면은 기존의 사전선거용지랑 거의 같은 개념입니다. 그죠? 모양도 그렇고 뭐 숫자를 넣느냐 하느냐 하는 거는 선관위에서 국민들 연맥이라고 연맥이라고 그냥 이번에 뺐던 것 같으니까 뭐 이 다음에라도 넣든 빼든 그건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거 숫자로 봐도 뭔 뜻인지 모르잖아요, 사람이. 정작 요 텍스트가 중요한 거니까. 그러면 요거를 어 여기, 여기에는 오히려 일련 번호까지 넣자고 했어요. 저는 왜 그러냐면 이거는 이제 떼서 별도의 이제 당일 투표에서 별도의 함에 넣었던 것처럼 요것도 확인표를 넣는 그 함을 작게라도 만들어서 따로 넣, 따로 보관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이 투표지 본체라고 하면 이 본체는 투표함에다가 갖고 가서 넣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면 기존에 제가 굉장히 알레르기 반응을 보였던 그 개인정보 유출되는 상황, 개인정보랑 이 기표, 어, 기표 사실이 이렇게 매칭이 돼 가지고, 아, 이 일련 번호에 해당되는 사람은 몇 번을 찍었구나. 그러면 이 사람이 인증을 받고 투표를, 투표용지를 발급받을 때 이미 누, 이 일련 번호가 부여된 사람은 누구다. 이, 이 파일과 이 파일 두 개를 어, 동시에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뭐 두 개 이제 링크만 시키면은 이 어떤 사람이 이 일련 번호를 갖고 출력, 아, 투표를 했고, 이 일련 번호를 가진 사람은 몇 번을 찍었구나 하는 게, 뭐 저 친구들 말로는 열흘인가 한 달인가 뒤면은 그 데이터가 파기가 된다면서요. 근데 파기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 못하는 상황에서 파, 나 파기했어 그러면 끝이니까 하여간 황당한 일인 거죠. 그래서 이, 이 방식에서는 제가 완전히 잘라버리자고 했습니다. 완전히 잘라서 여기다 놓고 요거는 투표함으로 놓고, 이렇게 되면 자, 물리적으로 잘라져 버리는 거예요. 이제 이, 이 투표용지는 이 투표한 다음에 뭐 그 분류기를 통해서, 아, 분류기라고 하든 뭐 개표기라고 하든 얘는 이제 여기 가지고 이렇게 읽히면서 이제 기존에 우리가 의혹을 사, 저, 의심을 했던 거는 이 몇 번을 찍었는지랑 여기에 있던 어, 일련 번호가 있었죠. 기존 투표지에는 이거랑 이거랑 연결을 시켜버리면 이 사람이 누구를 찍었는지 안다. 그래서 이거는 비밀선거 원칙 위반이다. 뭐 그러고 아주 광분을 했었는데, 지금은 여기는 요거는 넣지 말자는 거예요. 이 바코드에는. 그러면 그래서 이 투표를 할 때 이 부분을 잘라서 얘는 일로 가고 얘는 일로 가고 하면 이제 일련 번호가 없는 투표지를 이 불, 저, 전자개표기에 넣고 돌리더라도 일 번, 이 번은 뭐 구분이 되지만 이 안에 요거를 스캔한 결과값은 요, 요것만 그 스캔한 결과값이 예, 읽히게 되는 거지, 여기 일련 번호는 여기에 따로 완전히 저장이 돼. 얘는 개표기로 들어가질 않는 거니까. 그래서 에, 이제 이 비밀 선거가 지켜질 수 있도록 여기 확인표에는 일련 번호를 놓고 이 전자개표기를 통해서 읽어지는 부분에는 일련 번호가 없도록 해서 이제 완전히 분리되는 그런 개념이고요. 또 이번에 인감을 찍느냐 마느냐 가지고 또 한참 실랑이가 있었는데, 저는 인감만 찍었어도 어, 부정선거 가능성 자체를 상당히 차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안 돼서 굉장히 아쉬웠었고 뭐 열도 받고 했는데, 이 개선 제가 제, 제안하는 데 있어서는 여기다가 도장을 찍자는 거예요. 이게 꼭 무슨 이, 이 사람한테 투표용지가 갔다는 거를 확인하는 어, 인증의 역할도 있고 뭐 투표용지를 발급했다는 증명의 역할도 할 수 있지만, 저, 제가 여기다 도장을 찍자고, 인장을 찍자고 하는 거는 나중에 개표를 할 때 여기 별도 함에 보관되어 있던 이 확인표랑 투표지랑 일단 숫자를 확인을 해서 이게 백 장이고 이게 백 장이 나왔다. 이게 일치하면 일단 요, 요 투표함, 이, 이 이제 보관됐던 투표함, 투표함에 있는 투표지 숫자랑 이게 같으면 요 투표함은 이상 없이 개표해도 된다는 스타트 시그널로 그렇게 확인할 수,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당, 기존의 당일 투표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절취해서 떼어냈던 일련 번호지랑 이 안에 있는 넣었던 투표용지 개수가 일치해야 다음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요 개념을 어, 그대로 어, 이제 전복시킨 거고요. 그러면 이 도장의 역할은 뭐냐? 나중에 혹시 개표 과정에서 얘는 백한 장인데 얘는 백 장이에요. 그러니까 확인표는 백 장인데, 아, 백한 장인데 투표지는 백 장밖에 없네? 그러면 이번에 그 제가 총량으로 집계했던 것 중에 선거인수하고 투표지하고 차이 나는 데가 뭐 엄청난 지역이, 아니, 엄청난 수의 지역이 있었다고요. 그걸 아직도 해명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선거 결과를 발표하고 뭐 앞으로 국회가 어떻게 되냐 하는 치고받고 싸우는 거 보면 참 과간이죠.
그래서 이, 이 도장의 역할이 뭐냐? 만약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에, 차이가 나는 경우에, 그러니까 이 도장 찍는 위치를 특정하지 말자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간인이나 뭐 찍는 것처럼 뭐 어떤 방향이든 어떤 위치에든 요 절취선 라인 위에다가 찍어서 교부를 하면 나중에 투표용지랑 이게 일치가 되지 않았을 때 이 일련 번호에 어떤 사람이 투표지를 뭐 갖고 갔는지 안 넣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 요 상황에서는 이 확인표보다 투표용지가 많은 상황이 되면 무조건 이건 무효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확인표는 투표용지를 교부하면서 어, 관리관이 아무데나 요 사이에 도장을 찍고 자기가 찢어서 관리관이 넣는 거거든요. 관리관을 뭐 대리하는 직원이든 그 테이블에 있는 분이 그렇게 넣었으니까 이거는 이, 이 관리관의 책임하에 뭐 보관도 아마 이 투표함하고는 그 같은 투표소 내에 별도의 공간에서 어 이제 금고를 둔다든지 해서 보관을 해야 될 거고요. 그러면 최소한 이번에 선거에서 뭐 사, 사, 투표지가 사라졌네 어쩌네, 중간에 제가 박 변호사님 통해서 그 관련된 기관에 있는 분한테 이 해명 자료라고 받은 게 보면 그렇게 사람들이 투표지를 갖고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진만 찍어도 처벌한다고 엄포를 놓던 데서 정작 투표용지 실물을 갖고 나갔는데 그 사람을 처벌을 안 한다? 그건 말이 안 되죠. 당연히 찾아서 문책을 해야죠. 근데 지금 그러니까 이 투표지가 얘보다 많은 상황이 되면 이거는 어떻게든 설명이 안 됩니다. 뭐 사람이 혹시 사-, 잘못해가지고 이 그건 해명이 돼요. 왜냐면은 없어, 이거는 없어지진 않으니까 확인표는. 이 사람이 혹시 실수를 해서 관리관이 실수를 해서 투표함을 갈면서 이 투표함에 들어가야 될 거를 다음 투표함에다가 넣었다든지 그렇게 해서 한 장 차이가 난다 그러면 그거는 아까 요, 이, 요 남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대조를 해봤는데 여기가 남았, 여기가 백한 개고 백 장. 그러면은 이제 이건 누가 갖고 간 거고, 여기가 백한 장이고 여기가 백 장이 남아서 이게 더 크다, 문제다. 그러면 이제 요건 일단 개, 개표 보류를 해놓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그런 실수가 있었다고 생각하면 다른 함을 개표하다 보면 아, 여기에 일련 번호 적혔던 이렇게 대조해 보면 똑같이, 예, 아, 이게 이종에서 뜯어져 나간 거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그 확인표가, 어, 아니, 이 투표지가 다른 함에서 나오면 요, 요 관, 관도 아니고 사무실 같은 투표소 내에서 이루어지는 상황이니까 투표하고 개표하는 거를 그러면 얼마든지 이거는 증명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이게 일치하는 거다. 그러면 그때 비로소 보류해놨던 투표함을 갖다가 이제 개표를 하면 되는 거죠. 그 함에다가 넣고. 그러면 이제 그 확인을 하는 데 있어서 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투표, 아니, 도장이 우리 간인 찍는 이거, 이, 그, 이유가 그거잖아요. 계약서 쓸 때 보면은 접어서 중간에 찍고 앞에 종이랑 뒤에 계약서랑 그 똑같은 거를, 똑같은 거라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뭐 중개사도 찍고 매수인도 찍고 매도인도 찍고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야, 이거 그때 같이 찍지 않았냐, 이게 동일 원본이라, 동일 원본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찍었다는 거를 접었던 위치로 그대로 돼가지고 도장 모양이 똑같이 나오면 그거는 이제 원본성이 인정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개념인 거예요. 얘는 방향이 틀어질 수도 있고 뭐 찍다 보면 이렇게 걸칠 수도 있고 이렇게 걸칠 수도 있고 방향이 이렇게 저렇게 돌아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만약의 경우에 여기에 불일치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얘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거란 얘기죠. 그래서 요 간인 개념을 넣어서 기왕 어차피 에, 관리관이 있으면서 투표지 발행이나 교부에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이 기왕 도장을 찍으면서 저는 여기다 찍자. 뭐 그 외에 이제 생각이라고 하면 하여간 이거는 물리적으로 잘라져야 되고 물리적으로 도장이 찍혀져야 된다는 거 외에는 이유가 없어요. 여기 만약에 무슨 <coughs> 컴퓨터에서 출력을 하면서 관리관 도장 말고 지금 얘기로 예를 들어서 지금 방식으로 똑같은 이미지를 똑같은 이미 저 위치에 찍게 한다 그러면 이건 차라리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나중에 두 개를 대조하는데 모든 표가 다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이미지 똑같은 방향으로 찍혀 있다. 그러면 일치하지, 일치성을 찾을, 저, 좀 다른 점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말 되죠? 그러니까 요 간인, 절취선, 일련 번호가 따로 있고 떨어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요 확인표는 완전히 그 실내에서 분리된 공간에서 보관을 하고 나중에 개표할 때는 두 개를 대조해서 이 합계가 이제 각각의 숫자가 같을 때만 진행한다. 그 개념인 거예요. 뭐 정말 별거 없죠. 제가 뭐 어그로 끈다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정작 이런 생각을 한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여기에 도장을 찍느냐 마느냐 시비를 붙으면서 도장을 기왕 찍을 거면 이렇게 찍자고 생각하는 사람. 뭐 새로운 게 있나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중에? 이, 여기다가 글씨를 넣자. 이거는 제가 개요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투표 절차에서 사람이 해야 되는 일과 기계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일을 구분해서 하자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저 바코드를 보고 개표하는 건 인정. 얘가 훨씬 빨라요. 빠르면 구성아 니는 읽는데 개인정보는 없는 것만 가져다가 읽어. 대신 나는 요거는 따로 보관해서 너가 잘 하고 있는지 아닌지 감시할 거야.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리고 저는 요렇게 분리된 거를 그럼 굳이 당일 투표지처럼 이렇게 저 조만하게 절차하면 되지 종이 아깝게 왜 이러냐 그러는데, 저는 이거 따로 쫙 그 간추려 가지고 보관, 보관을 하고, 뭐 스캔을 해서 보관을 하고, 절대 스캔은 어, 서버에 연결이 되면 안 되고요. 별도의 스캐너를 써가지고 요거를, 요 이미지를 읽으면, 아, 이제 투코, 선거인, 선거인 명부가 있잖아요. 명부에 쭉 적혀 있던 내용이 일련 번호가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현장에 와서 요, 요 시스템을 거치는 동안에 전혀 이상 없이 투표가 이루어졌다 하는 거를 증거, 증명할 수 있는 별도의 저 선거인 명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전에 여기 당일 투표에서 떼서 버리는 딱, 딱지 이 일련 번호라고 하는 건 진짜로 순전히 요 합계만을 에, 비교하기 위한, 숫자만을 비교하기 위한 역할밖에 못했었다 그러면, 나름 조금만 더 크게 만들어서 뭔가 스캔이 가능하고 핸들링이 가능한 정도의 사이즈로 만들어서 관리를 하면 이것도 굉장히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어요. 누가 서, 서, 투표를 했냐 안 했냐, 뭐 시비부터 해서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이틀로 제가 치르자고 했는데 오늘 투표한 사람이 뭐 혹시 되나 안 되나 보자고 하든지, 뭐 아니면 투표한 거를 깜빡 잊었던지 해서 다음날 가서 다시 투표를 하려고 했을 때, 투표를 한다고 했을, 다른 지역에 가서 투표를 하려고 했을 때 보니까 이 서버상에서 이 사람 투표한 걸로 조회가 돼요. 그러면 자기가 한 거는 잊어버리고 난리를 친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어디서 했었는지를 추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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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캔을 또 놓으면. 그렇게 해서 이 사람한테 거기서 당장 물리적으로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게 이 확인표를 보여주면 이 사람이 당신이 여기서 했었습니다 라고 하면 그런 분란도 싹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좀 괜찮, 의외로 단순한 거지만 여기에 굉장히 많은 기능을 담을 수 있다는 거를 대략 아시겠죠. 제가 지금 저 살아가는 방식이 그거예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정말 잔머리 저 써가지고 정말 틈새 시장에 통하는 그 물건 만들어서 그 벌어먹고 살고 있는데, 하다 보면 의외로 요런 작은 데서 계산안이나 이런 게 나올 수 있더라고요. 뭐 지금 있는 것 중에 어 제가 더 설명할 게 있나요? 아, 여기 기왕 지금 제가 계산안으로 말씀드리는 투표용지는 외부에서 인쇄돼서 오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사전투표라고 하는 데서 어 출력하는 것 같은 그런 투표용지를 전부 사용하는 거니까요. 거기에 아까 이 분류, 저 개표 과정에서 그 개표원들이 검표하는 과정에서 손쉽게 볼 수 있게 이걸 표시하자. 뭐 예를 들어서 이게 관내냐 관외냐는 어떻게 구분되겠어요? 여기 서울 종로가 구분, 저 표시돼 있고 여기도 서울 종로다. 그러면 서울 종로 사람이 서울 종로에다 투표를 한 거니까 그냥 관내. 다른 지역에 투표한 거니까 그런 경우는 관외. 그렇게 구분할 수도 있고, 검표 과정에서 이, 이, 이게 눈, 저, 이게 눈에 안 띄면, 예? 어디가 어디로 갔는지를 모를 거 아니에요. 예? 예를 들어서 제대로 원내, 아, 관내로 갈 게 관내로 갔는지, 예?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할 수, 해야 되는, 해야만 되는 일을 돕기 위한 수단으로 그 지역구나 관리관, 관리위원회가, 관할위원회의 이름을 크게 출력을 하자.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것도 여기 선거명 요, 요, 요거까지도 필요하다면 그냥 이 번호도 번호고, 이 번호는 기계가 일, 그 혹시 바코드가 망가지거나 했을 때 사람이 입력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얘는 이, 이 숫자는 기계를 돕기 위한 거예요. 이 짓 하지 말자는 거죠. 예? 정말 필요하다 그러면 넣으면 돼. 왜 이걸 빼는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바코드가 망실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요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인데 요만큼만 똑 떨어져 가지고 이 못 읽는 일이 있다? 이건 없을 테니까 사실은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는데 국민 염장 지르는 짓을 하지 말자는 얘기죠. 차라리 이 밑에다 글씨로 쭉 써. 무슨 선거 무슨 뭐뭐 해가지고 요건 사람이 읽을 수 있는 내용, 요거는 바코드 내용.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도 볼 수 있고 기계도 볼 수 있게 해놓으면 될 걸. 왜 사람은 못 보고 기계만 읽게 만드냐는 얘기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그냥 진짜 저, 저 주소까지 나가도 될 것 같아.
예? 일련번호로 굳이 막 복잡하게 할 게 아니고 이거는 떼서 어차피 따로 관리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전체적인 얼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혹시 더, 어, 요, 요 점을 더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야, 너 그렇게 하면은 어딘가 분명 빵꾸나게 돼 있어. 잘 살펴봐. 그러면서 지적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잘 다듬어서 나중에 최종안으로 그 보고서를 만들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숫자 얘기 안 하고 하니까 속이 시원합니다. 오늘 아주 홀가분하게 잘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편한 밤 되십시오.